이번 서 회장님의 그런 행보는 한 번 정도 셀트리온을 다시 볼 수 있는 관심을 갖게 하는 그런 기폭제 역할을 충분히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음으로는 셀트리온과 관련한 이야기입니다. 셀트리온은 최근에 이제 어떻게 보면 활력이 조금 되살아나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서 회장님이 이제 복귀를 하시면서 신약 개발을 상당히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서 회장님이 말씀하시는 그 포인트들을 보면 신약 개발 플랫폼을 적극적으로 키우기 위해서 M&A를, 공격적인 M&A를 하겠다라는 거죠. 이제 신약 개발을 위해서 셀트리온이 파이프라인을 흡수를 하고 그 기업들을 어떻게 보면 조사를 하고 하는 것은 기존에 아주 활발하게 기존에도 해왔습니다. 다양한 것들을 해왔고 기사를 읽어보더라도 신약 개발 부문을 키우기 위해서 다양한 modality의 그런 벤처 기업들, 기술들을 그걸 조사한 것들은 맞는 거죠. 그렇지만 그 서 회장님이 복귀함으로 인해서 그 규모를 상당히 크게 하면서 과감한 M&A를 실시하겠다라는 것은 상당히 격이 다른 얘기입니다. 그리고 분명히 얘기를 한 게 앞으로의 그 이제 사업 부문 그러면은 셀트리온 세 개 부문이 있죠. 그 세 개 부문이라는 거는 CMO 부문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CMO 부문이라는 것은 이제 바이오시밀러를 생산하기 위한 CMO인 거죠. 그리고 자체적으로 개발한 그런 바이오시밀러들을 생산하기 위한 그런 CMO 공장이 있는 거고, 또 한 가지는 Global Chemical Project라는 사업 부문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문을 확장시키기 위해서 다케다의 그런 그 사업 부문을 양수하기도 했던 거를 설명을 드린 적이 있고요. 또 나머지 한 개가 신약 개발 부분입니다. 그래서 최근에 이제 ADC에 대한 많은 투자, 그 다음에 메신저 RNA에 대한 투자를 공격적으로 해오고 있는 상황을 말씀드렸고, 이렇게 이제 세 개의 사업 부문으로 되어 있는데 2030년까지 40%의 매출을 신약 부문에서 내겠다라고 아예 못 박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향후에 투자하는 것들은 대부분 이 신약 부문이다라고 말씀을 하신 거죠. 강조를 한 거죠. 그리고 필요한 자금은 한 4조에서 5조 정도를 투자를 하겠다. 국내 그 벤처들 뿐만이 아니라 해외 기업들도 다양하게 지금 살펴보겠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죠. 그래서 뭐 어떤 업체가 될 것이다 라고 찍어가지고 하는 건 굉장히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기존에 관심 가졌던 modality를 보면은 메신저 RNA라든가 그 다음에 ADC에 대해서 크게 관심을 가졌고, 최근에 언론을 보더라도 또 마이크로바이옴에 대해서도 언급한 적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중항체에 대해서도 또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미국 같은 경우에서는 많은 기업들이 이 글로벌 빅파마들 보면은 같이 협업을 하다가 그 협업하던 회사들의 성과가 굉장히 잘 나온다 그러면은 바로 인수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냥 경험이 없는 회사들을 인수하는 게 아니라 같이 협업하다 인수하는 케이스가 많은 거죠. 요번에 화이자한테 인수당한 씨젠이라는 회사는 머크하고 그 협업 관계가 굉장히 깊었습니다. 그래서 머크한테 인수될 것이다 라는 이야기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었는데 결국은 이제 화이자한테 인수됐는데요. 어찌됐건 협업하고 있는, 즉 셀트리온하고 기술 연구 개발을 같이 하고 있는 회사들도 관심을 가질 대상이 된다라는 말씀을 요약해서 말씀을 드리고요. 이번 서 회장님이 이제 하는 그런 프로젝트들, 그 다음에 계획들이 실천이 된다 그러면 삼성바이오로직스하고는 어떤 그 전혀 다른 방향으로 다른 방향을 걸어가는 회사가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삼성바이오로직스는 신약 개발이 그렇게 만만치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CMO 부분이라는 것은 고객사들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아무리 그 ADC 플랫폼 기술을 가지고 있다고 그래서 삼성바이오로직스가 ADC 그런 신약을 개발한다? 이거는 불가능한 얘기인 거죠. 이제 CMO를 하지 않는 유전자 치료제, 세포 치료제 쪽으로 나가야 되는데 이쪽도 만만치 않은 겁니다. 아마 그냥 그 CMO, 유전자 치료제, 세포 치료제도 단순하게 그냥 CMO로 가야 되는데 이 CMO는 이제 항체 치료제처럼 대규모로 하거나 그런 게 아닌 거죠. 그래서 이제 소규모로 해야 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어떻게 보면 삼성이 잘할 수 있는 부분이다, 이렇게 얘기하기는 되게 어려워요. 대규모의 자금을 집어넣으면서 효율적으로 생산을 해야 되는 이런 쪽은 삼성이 굉장히 잘하죠. 반도체라든가 아니면은 그야말로 항체 치료제 이제 CMO는 거의 전 세계적에서 1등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유전자 치료제, 세포 치료제는 좀 다른 거죠. 그래서 공격적으로 진출할까 말까를 굉장히 지금 상당히 재고 있는 상황 아니겠습니까? 따라서 삼성바이오로직스의 그 다음 수순은 상당히 조금 애매하게 꼬였다라고 어떻게 보면 그렇게 볼 수 있고, 아예 순수 CMO, CDMO 쪽으로 그냥 쭉 나갈 가능성이 있고, 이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는 신약, 그야말로 이제 글로벌 빅파마 쪽의 그런 그림을 그려가면서 상당히 공격적인 그림을 그려나갈 수 있다. 그래서 이번 서 회장님의 그런 행보는 한 번 정도 셀트리온을 다시 볼 수 있는 관심을 갖게 하는 그런 기폭제 역할을 충분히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앞으로 그러한 공격적인 행보들, 그래도 신약을 한두 개 이제 개발을 해 놓고 있고, 그 다음에 그 바이오 베터도 지금 개발을 한 그런 전력들이 있기 때문에 전혀 생소하지 않을 거다. 그리고 신약 개발에 어느 정도 그런 노하우 이런 것들은 조금 쌓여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리고 새로운 업체들을 인수해서 공격적으로 할 수 있는 그런 그 사업적인 기질은 기존에 충분히 보여주셨기 때문에 앞으로 충분히 기대를 해볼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지금 전혀 모르는 분야에 들어가기는 굉장히 어려울 것 같고요. 그래서 지금 언급되어 있는 그런 그 modality를 중심으로 해서 아마 갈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말씀하신 그런 modality를, 그러니까 뭐 ADC라든가 이중항체, 또 마이크로바이옴도 아직까지는 신약들이 공격적으로 나오지 않지만 많은 기대를 이제 가지고 있고, 앞으로 국내에서 많이 하려고 있고, 정부에서도 관심들, 우리 국내 정부가 유달리 마이크로바이옴에 대해서는 또 관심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능성은 저는 이제 가지고 있다라고 이제 얘기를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메신저 RNA에 대해서도 이거는 뭐 셀트리온뿐만이 아니라 삼성바이오로직스도 그렇고 아마 전 세계에 있는 그런 그 바이오 업체들이 관심을 굉장히 많이 가지고 있는 modality입니다. 그래서 대신 이제 기술을 확보할 수 있느냐 하는 것들이 되게 중요할 수 있고요. 미국에서는 일부 메신저 RNA에 대한 기술력을 이미 확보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쪽을 미국 쪽에서 이제 점차 그 기술을 확장시켜 나가는 그림도 한번 정도는 생각해 볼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뜬금없는 기술을 가져온다, 이거는 생각할 수 없는 거고요. 현재 어느 정도 검증이 되면서 확장성이 있는, 그래서 플랫폼이라는 그런 단어를 굉장히 강조를 많이 하셨습니다. 그래서 약물 하나로 그냥 끝나는 게 아니라 다양한 확장성을 가지고 있는 플랫폼 기술에 초점을 두고 기업과 그리고 그런 벤처를 인수하겠다라는 거죠. 그리고 그만한 가치, 돈을 주겠다. 그래서 이제 규모가 4, 5조 정도 된다 그러면은 어쩌면 글로벌 그런 규모라고 볼 수 있습니다. 최근에 보면은요. 그래서 규모도 상당히 큰 규모. 그리고 시장에서 얘기하는 거는 아예 요번에 들어갈 때 셀트리온 단독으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다른 자금들까지 한꺼번에 모아서 같이 들어갈 가능성도 있다. 이렇게 되면 규모가 상당히 커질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되면은 세계에서도 좀 주목할 수 있는 그런 큰 규모의 기업을 인수를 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